좀 거슬려서. 난 삼 학년이거든.
근데 그게 왜?
네가 지금 나한테 반말하고 있잖아.
아, 그건 내가 반말을 좋아해서 반말을 해.
아, 반말을 좋아해서 반말을 한다?
응.
그럼 난 거절을 좋아해서 널 거절한다.
어?
앞으로 나 졸업할 때까지 말 걸지 마라. 참, 나와 나타샤와 흰 당나귀는 소설이 아니야. 시야.
응?
뭐 읽었다면 알았겠지만 소설이란 사실 또는 작가의 상상력에 바탕을 두고 허구적으로 이야기를 꾸며나간 산문체의 문학 양식을 말하고, 시는 자연이나 인생에 대하여 일어나는 감흥과 사상 따위를 함축적이고 운율적인 언어로 표현한 것을 말한다.
어?
음, 모르면 말고.
아니, 그게 시였다고? 아니, 너무 길어서 소설인 줄 알았지. 아니, 그렇게 길게 쓸 거면 나한테 미리 말이라도 해줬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 나 지금 쟤한테 또 차인 거야? 어?
휘야, 이 전교 일등이 좋아하는 여자는 말이다.
응. 누구야? 누구지? 누군데? 누굴까?
없어. 여자한테 아예 관심이 없어.
어?
여자한테 관심이 있는데 전교 일등을 유지하는 그런 사람은 존재하지 않지.
그럼요, 오빠. 공부도 잘하는데 여자애들한테 인기도 많고 뭐 운동도 잘하고 그런 남자애들은 뭐예요?
그 우리는 그런 애들을 전문 용어로 유니콘이라 그러지.
유, 유, 유니콘 말입니까? 그 머리에 뿔 달려서 날아다니는 말 말입니까?
<laughs> 뭐 상상의 동물이다 뭐 그런 얘기지요.
아니, 아니 진짜로? 아니 말도 안 돼. 아니 진짜 여자를 안 좋아한다고? 그 혈기 왕성한 그런...
야, 야, 니들 공부해도 시간이 없는데 무슨 여자야. 여자한테 관심이 있을 수가 없지. 아이, 버스가 왜 이렇게 안 와?
아니, 아니 진짜로?
오빠도 그랬어요?
아니, 난 유니콘. 하지만 진짜야. 전교 일등은 절대로.
그래, 여자를 안 좋아한댔어. 여자를 안 좋아하니까 김영수가 날 차는 건 당연해. 왜냐하면 난 여자니까.
대박!
그러니까 김영수는 무슨 애들이 고백을 해서 다 누구?
일 등 송재인 남자친구 생겼대.
하는 거지.
내가 아는 그 김영수? 에이, 송재인한테 찍힌 거겠지.
송재인한테 찍혔음 사귀는 거야.